안녕하세요. 옥상텃밭 약입니다. 지금 기온은 삼십일 도예요. 그런데 햇빛이 강하게 나지는 않으니까는 조금 견딜만 합니다. 어제는 엄청 더웠어요. 어, 옥상의 꽃들도 지금 <laughs> 어, 힘겨워하고 있지만 아침 나절이라 그런대로 어, 지낼만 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지역 바위솔, 지역 좀바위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잘 아시는 울산 해변 바위솔입니다. 빨간 라인 보이시죠? 연두빛이고요. 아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거는 어, 특성이 아, 엄청나게 번식을 잘합니다. 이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요, 꽃대 올린 다음 해에 그 이듬해는 자연 발화가 된 그 울산 해변 바위솔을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울산 지방이었고요. 그 다음 진주를 한번 데려가 보면은 이건 진주 바위솔인데 아우, 노제트 이쁘죠? 햇빛을 잘 받아 가지고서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포천 바위솔 비슷한 거요. 포천인데요. 아, 이거 포천은 자구를 달지 않아요. 씨앗 발화가 되는데 저는 <laughs> 발화를 시켜보질 못하고요. 그 다음에 이 포천은 자구를 달지 않아요. 그런데 웬 자구들이 있냐고요? 이거는 진주바위솔 자구들을 제가 조금 여기다 남겨놨습니다. 그 다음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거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어, 장미를 세공해 놓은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어쩜 이렇게 이쁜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연화바위솔은요, 어, 여러 지역에서 납니다. 고흥도 있고 또 울릉도 연화도 있고요. 제주 연화도 있는데 그냥 저는 고흥 연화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이쁘죠? 또 이게 물방울을 머금으면 아주 더 영롱하게 보입니다. 너무 이뻐요. 연화바위솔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 백두산 바위솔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 또 한번 보여드립니다. 그 다음 강원도 쪽으로 왔어요. 강원도 이거는 잎장이 넓은 연화는 연화인데 인제 지역의 인제 연화 바위솔입니다. 아우, 여기는 약간 붉은 빛을 이렇게 띠고 있는데요. 음, 햇빛을 너무 강하게 받지 않도록 조심해서 좀 기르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모르고 직광에 이렇게 내놓고 이렇게 길렀거든요. 아, 너무 이쁘죠? 잎장이 아주 넓어요. 인제연화바위솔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에는 잎장이 조금 작습니다. 이거는 물론 어, 큰데 모주인데요. 이 작은 것들은 이렇게 잎장이 작아요. 그러면 정선과 그 인제의 차이점은 정선은 이렇게 조금 잎장이 얇고 작고 이거는 잎장이 이렇게 크고 넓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 지역 좀바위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봄에 제가 우물정 진주바위솔에서 구입한 소백산 좀바위솔인데요. 너무 잘 자라주고 있어요. 로제트가 엄청 큽니다. 그런데 자구는 그렇게 많이 안 달았어요. 그래서 자구를 조금씩 떼서 여기다 심어 놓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 이쪽에서 이렇게 넌너에서 자구를 이렇게 달아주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잘 자라면 독립시켜 줄 거예요. 너무 이쁜 소백산 좀바위솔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설악으로 한번 가볼게요. 설악 좀바위솔은 색감이 약간 붉은기, 연두기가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아, 꽃대를 물었습니다. 이렇게 작은데도요. 꽃대를 물었다는 거는 어, 이 년 차가 됐고 꽃대를 물어서 꽃을 피운 다음에는 아, 이게 자구만 남기고 훌쩍 떠나버립니다. 설악 좀바위솔이고요. 아, 이거는 오대산 좀바위솔. <laughs> 강원도 지방도 다 이렇게 틀리죠? 이건 오대산 좀바위솔인데요. 붉은 기가 나고 이것도 가운데 꽃대를 물었습니다. 자구들을 잘 키워서 또 이렇게 크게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꽃대 문 것들은 여지없이 꽃을 피우고 난 다음에는 가니까요. 그 다음 이거는 색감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런 와송 보신 일 있으세요? <laughs> 있으시겠죠? 이거 무지개 와송입니다. 무지개처럼 여러 빛깔이 나는데요. 어, 이것도 제가 두 포트를 구입해서 이렇게 자구를 떼어놨습니다. 이쪽하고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오대, 아, 무지개 와송입니다. 그 다음, 아우, 저는 어, 이게 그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엄청나게 큰 모주인데요. 금빛이 날라고 그럽니다. 이름은 먹바위솔. 검은 빛을 띠면서 또 이렇게 황금빛이 이렇게 돋보여요. 나중에 가면은 좀 빛이 납니다. 그 다음에 제가 한 포트를 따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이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이름을 안 써놨는데요. 엄청난 어, 이 좀바위솔인데요. 그릇이 작아서 더 이렇게 적게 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작게요. 색감도 아주 곱고요. 꽃대 보이고요. 자, 이쪽에 오면은 저희 집 와송들입니다. 이 와송은 좀 입장이 이렇게 커요. 적와송, 이거는 청하고 적을 같이 심어놨고요. 이건 청와송 자구, 적와송. 자, 이번에는 자, 부안으로 왔습니다. 부안 좀바위솔. 부안 좀바위솔은 조금 어, 밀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많이 이렇게 빽빽하게 자라지 않았어요.
이쁜 모습 보여드리고요. 어, 이거는 제가 자구를 이렇게 떼어 놓은 겁니다. 아, 이거를 제가 설명을 안 하고 간 설악 좀바위솔을 여기다 이렇게 떼어서 이렇게 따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항아리가 구멍이 뚫린 건데요. 여무신, 여무신은 지역바위솔은 아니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합식해 놓은 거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너무 많아 가지고서 빽빽해서 작은 그릇을 이렇게 옮겨 놨고요. 아, 여기 기와에 심어놓은 포천 바위솔 한번 봐주세요. 포천 좀바위솔입니다. 아, 여기도 모주 큰 거 해놓은 꽃대 있고요. 여기는 <laughs> 피핀 있고요. 아, 여기 보세요. 엄청나게 자구를 많이 달았습니다. 이거 시간 들여서 하나하나 떼어주면은 좀 크게 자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여기 보세요. 엄청납니다. 엄청이라는 것은 한두 개가 아니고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가 이렇게 태어날 것 같아요. 이거는 설악 좀바위솔을 제가 이렇게 분리를 해서 여기다 이렇게 따로 심어 놨는데요. 이것도 시간 가면은 또 이 좀바위솔은요, 강하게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물러지거나 가지 않습니다. 저희 집 와송입니다. 적과 청와송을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아, 영상을 찍을 때 비행기들이 <laughs> 많이 따라다니면서 소음을 내네요. 아, 이거는 지리좀바위솔이에요. 이것도 엄청나죠? 자구들이. 지리좀바위솔. 그 다음에 강화, 경기도 강화, 강화의 좀바위솔은 이렇습니다. 가운데 모주들은 큼지막하고요. 자구들을 엄청 둘레둘레 이렇게 많이 달고 어, 세력을 과시하는 것 같아요. 다 떼어줘야 되는데요. 그 다음 이거는 먹바위솔을 제가 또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심어 놨습니다. 엄청납니다. 음, 여기 겹채송화가 색감이 너무 곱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지역 바위솔, 그 다음 지역 좀바위솔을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